갑시다.
이 황야를 정화하겠다.
콘솔판의 장점, 포션이 자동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힘들겠어.
막았다. 이야, 대단해. 이기죠? 이겨집니다. 이겨, 이겨, 이겨. 시원하구만. 바로 끝났죠?
소지할 수 없어. 무슨 일이죠?
Blessed Aim. 그게 레벨이 안 돼가지고 그런가 보다. 그죠? 일단은 니라즈 레벨이 제일 높으니까 얘 데리고 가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오야, 너무 쉽게 죽은 거 아니냐? 되는데요? <laughs> 저번에도 이게 됐었던 것 같긴 한데, 야, 진짜 어마어마하죠. 이래서 팔라딘 팔라딘 합니다. 잡았네? <laughs> 이래서 팔라딘 팔라딘 하죠. 라이트 벨트 한 개 더 나왔구만. 용병 일로와.
한 발 늦었구나.
용병아, 거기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왜 G를 안 쓰는 거 같지?
이런
됐다. 용병 너무 허약 체질이야. 그죠? 오오. 우리는 또 무한 코인이 있으니까. 무한 코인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용병 때리지 마. 날 때려.
감사합니다.
이런 주인 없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후렐름, 더크, 뭐 아무것도 없죠. 이거 한번 볼까?
증오의 군주가 더는 이 세상을 어둡게 하지 못할 거야.
크리스탈 소드. 버텨, 버텨. 버텨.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지롤파가 여기가 완전 헬인데요. 그러면 스킬 초기화 해가지고 저걸로 한번 가볼게요. 액트 4까지만 진행을 하고 액트 4에서 스킬 초기화를 해가지고 이제 저걸로 넘어가는구나.
돌아온 것을 환영하오.
바로 해머딘으로. 힘은 60까지만 찍겠습니다.
60까지 찍고, 스킬은 Vigor 쪽 찍고요. 그리고 Concentration, 그리고 해머 15개가 남았는데 일단 해머 다 찍고, 그리고 concen 다 찍고 9개 남았죠. 그러면 Vigor하고 Blessed Aim 찍으면은 해머 딜이 올라가죠. 이거 방패 찍어야 되니까 이쪽 배워주고, 이 정도만 배우면 괜찮을 듯? 7개 남았으니까 Vigor 다 찍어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이거 하나 찍어주고 Vigor를 다 줄게요. 주고 그렇게 주면 될 듯. Blessed Aim도 주고. 이러면은 스킬 다 썼고 나중에 홀리 쉴드 하나 배워주면 되고. 야, 이러면은 엄청 세겠다. 근데 mana를 엄청 사긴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능력치는 홀리 쉴드를 배울 때까지 이걸 일단 60까지 올려주고, 뚝배기를 빼면은 민첩. 이게 mana를 좀 찍어줘야 되나 싶네. 일단은 사막으로 이동하고. 이게 해머가 얼마나 들어가나? mana가 5 들어가네요. 5.7. 일단은 이거 찍지 말고 좀 써볼게요. 포탈 샀지. 이 정도면은 괜찮네. 좋아요. 야, 딜 좋은 거 봐. 이거였어요. 이제 시작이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액트 4에서 이주월에서 바꾸어야 된다고 말씀해주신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네. 노말디아는 달리면서 잡아야죠. 많이 아프긴 할 듯. 피해주고. 언제까지 레이저만 쓸 거야?
다른 기술도 좀 다채롭게 좀 쓰지? 선생님? 그렇게 죽기 싫으세요? 선생님? 아이고, 진상이다, 진상이야. 지금이야. <laughs> 아씨, 나 언제 딜해도 되니?
마나가 필요하다.
그렇지. 잘 가시게.
진이로
크로스고
디아블로의 죽음으로 새 대악마의 치세는 끝났다.
살릴 자신이 없어요. 경험치 보세요. 엄청 많이 올랐어요. 와. 모든 마법 기반 다 쓴다 오늘. 야, 마나를 엄청 많이 먹는구나 이게.
마나가 필요하다.
이게 이제 뭐 어떤 느낌이, 힘이랑 덱스는 한 60 정도 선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허리띠를 써야 되니까. 그리고 뭐 마력을 찍으셔도 되는데 저는 마력을 안 찍고 포션으로 좀 충당을 하고, 그리고 활력을 위주로 찍었습니다. 나중에 가면 어차피 Nightmare Act 1까지만 가도 양쪽에 스피릿 다 찰 수 있고요. 그리고 용병한테 그것도 찰 수 있어요. 뭐지? 통찰. 그렇게 차면은 마나는 뭐 넉넉할 거기 때문에 마나는 아예 투자를 안 했습니다. 힘이랑 민첩만 해가지고 나중에 방어력, 이 블럭 확률 요거 이제 한 65% 정도 계속 유지를 할 생각이고, 그렇게 하면은 Nightmare부터 헬 뚫는 거는 정말 쉬울 것 같습니다. 노멀만 뚫고 나서는 진짜 훨훨 날아갈 것 같아요. 단 이제 텔레포트가 이걸로 써야 된다. 네. 그리고 스킬도 보여드릴게요. 스킬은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축복받은 망치, 이게 이제 1순위가 되는 거고요. 1순위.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스킬들을 찍어줘야겠죠. 축복받은 조준하고 원기입니다. 축복받은 조준은 요거, 그리고 원기는 이거예요. Vigor하고 이제 Blessed Aim인데, 근데 이거 두 개는 좀 직접적으로 올려주는 스킬이긴 한데, 근데 망치를 돌릴 때는, 정작 돌릴 때는 이제 이걸 써요. 이 Concentration. 이거를 켜고 돌려야 망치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킬 올려주는 순서는 1순위가 얘고요. 24레벨 되면 이거 찍어야 됩니다. 1순위가 이제 해머, 2순위가 요 Concentration, 그리고 3순위는 이 축복받은 조준보다도 이 Vigor를 먼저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텔레포트가 없기 때문에 Vigor를 먼저 찍어주고 4등이 이제 이거 축복받은 조준, 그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가는 게 맞겠다. 스피릿 갑니다. 첩. 여기서는 안 꼽히나? 35% 기원 갑니다. 탈, 줄, 오르트, M. Spirit 35% 기원. 3, 2, 1. 첩. 35%. 우와, 뭐야 이거 사기네. 이걸 또 만들었네요. 세상에나. 난리 났구만. 좋아요. 네, 이거는 이제 거쳐가는 아이템이죠. 거쳐가는 아이템. 일단은 모자 높은 거 쓰다가 나중에 좀 더 좋은 거 나오면은 갈아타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스피릿 만드시는 거죠? 스피릿 재료는 뭐 일단 헬까지 넘어가셨으면은 재료는 넉넉하게 나오실 테니까 너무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레지 높은 거 먼저 쓰시다가 나중에 갈아타시면 될 것 같아요. 됐어. 바알 잡으러 갑니다. 딱 이제 피곤한 시기가 사막 도착했을 때, 그때가 좀 피곤해요. 오케이, 잘 가시게. Easy. Nightmare로 바로 갈게요. PC 하나에서 접속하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홈내게 나이스. 팔라딘 스피릿. 방패는 뭐 35% 만들었고 하나 더 갑니다. 탈, 줄, 오르트, M. 35% 기원. 3, 2, 1. 첩. 31%. 오, 좋아요, 좋아요. 솔룬하고 오르트 솔 나왔네. 오르트 솔 바로 갑니다. 오르트 솔 띵 나왔죠? 네, 오르트 솔 그냥 뚫어버릴게요.
안다리엘 잘 가요. Crossbow 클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지, 백해 반지 그렇고 다른 거 뭐 없죠? 사파이어, 해골, 해동물약. 안녕. 예, 마날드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소설 있습니다. 깜짝해진 건데 안 쓰는 것 같은데. 무공. 와, 이거 어마어마하게 모으셨네. 소설을 근데 어떻게 저렇게 파밍하지? 저항참 빡세게 맞춰가지고 저런데 뭐야, 액트 4, 액트 5를 막 보시는 거예요. 두부찌개 또 나왔네.
증오의 군주가 더는 이 세상을 어지럽게 하지 못할 것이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두부찌개. 카오방 잘 가요, 형님. 카오방 잘 갑니다. 팔라딘은 근데 이 디아블로 잡기가 진짜 쉽겠다. 그죠? 이렇게 돌리면 끝이잖아요. 안 맞아요.
힘이 너무 많아. 디아블로의 죽음, 새 대악마의 치세는 끝났다.
샌더. 공속은 의미 없잖아요. Light crossbow. 그러니까 잡으면은 클리어는 되겠네요. 야, 블록 좋다. 다 막아내요. 바바까지 잡았고. 와, 보세요. 경험치 보이세요, 지금?
다른 거는 적용되는. 와, 경험치 미쳤다. 방금 레벨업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지금. <laughs> 야, 포지션이 좀 이상한데? 친구야? 포지션 좀 다시 잡자. 거기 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잘 가시게. 오케이.
힘이 너무 많아.
요렇게 해서 나이트메어까지 완료를 했네요. 야, 재밌었다. 그죠? 레벨 지금 49에 헬 입성했습니다. 달려 저항 2개, 매찬 24. 우와, 뭐야 이거. 장화 쓸만하죠 이거. 와, 3시 반이에요. 이거 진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 그죠? 와, 또 50분이나. <laughs> 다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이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올라오다 보면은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영상이 한두 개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되게 폭발적으로 지금 계속 업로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찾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찾냐면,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있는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목걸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목걸이, 저항 목걸이, 캐스팅 목걸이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 쉽죠? 그리고 소서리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소서리스 스탯 영상들만 쭉 나오고요. 그죠? 그리고 카우킹, 카우라고 치시면은 카우킹에 관련된 거, 그리고 모너크라고 치시면은 모너크 관련된 영상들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니까요. 요거 보시고 이제 쉽게 검색을 하셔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 정도.
Arise, Diablo, Lord of Terror.